그러면 반대로 약간 지금까지는 좀 성공하는 공모주?
음.
그런 거였다면은 좀 실패하는 공모주의 특징.
음.
물론 이제 방금 말씀하신 걸 정반대로 적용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아, 이런 기업은 좀 조심해야 된다.
그쵸. 네. <laughs>
그런 게 있을까요?
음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기업은, 이건 좀 개인적인 뭐 생각이니까 저도 투자자로서, 네.
그렇죠. 뭐 정답은 없어요, 사실. 정답은 없으니까.
상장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하는 기업들입니다.
어, 되게 약간 좀 추상적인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떤 걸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?
네. 예를 들면, 어, 기업들이 왜 상장을 할까요?
음.
상장을 하는 이유는 대규모의 투자 자금을 받아서 뭐 공장을 짓든 뭐 다른 기업을 인수하든 역량을 갖춰서 더 성장하기 위한 발판이 돼야 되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뭐 빅히트 같은 경우에도 상장 자금의 오천억 정도?
음.
약 오천억? 정확하진 않지만 오천억 정도는 엠앤에이를 하겠다고 아예 써놨거든요.
아, 아, 구체적으로?
네.
아,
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뭐 데이터 기업 아니면 뭐 이런 기업을 인수하겠다.
음.
어찌됐건 그 기업이 성장하기 위한 발판으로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 상장의 목적에 의문이 든다는 건 그 돈이, 그 공모로 모은 돈이 회사로 가는 게 아니라 기존 주주들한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이제 신주 발행이 아니라 구주 매출이라고 하나요?
네. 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예를 들면 뭐 이백만 주 규-, 규모로 청약을 한다고 하면 그 이백만 주를 뭐 기관 투자자, 일반 청약자, 뭐 우리 사주가 있는 경우에는 그 직원들의 우리 사주 조합이 뭐 나눠 갖는 거잖아요.
아,
근데 그 이백만 주가 어디서 오냐가 중요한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 신주 발행을 합니다.
음,
그래야 당연히 회사가 이 이백만 주를 팔아서 입금된 돈을 회사가 가져가는 거죠.
음,
뭐 수수료를 빼고.
음.
그런데 이 이백만 주를 신주 발행이 아니라 기존 주주가 내 주식을 팔겠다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
어,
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 돈, 그 돈이 그냥 그 주주한테 가는 거죠.
그렇죠. 회사한테 안 들어오고.
그 회사의 발전에 쓰이는 게 아니라 기존 주주가 엑싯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차익을 실현하는 것처럼 과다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
음, 음,
그런 경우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음,
근데 물론 상장 요건 중에 주식의 분산이라는 게 있어서 백 퍼센트 내 회사였는데 내 지분을 팔지 않고서는 주식이 분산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
음. 아,
그런 경우는 당연히 뭐 구주 매출이 당연, 일부분은 당연한데 그럼에도 과도하게 일어나는 경우는 주의해야 됩니다.
음. 과도하다는 그 기준이 좀 궁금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구주 매출이 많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가 많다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뭐 한 백만 주를 이렇게 이제 공개를 하면 그 중에 한 몇 퍼센트 정도가 구주 매출이면 많은 거예요. 그게 궁금하네요, 갑자기.
사실 이게 뭐 그 요리할 때처럼 그냥 적당량 <laughs> 이게 뭐 너무 그러니까 네 아니 저는 제가 볼 때는
뭐 절반 이상이 많은 거예요? 절반 이상? 네. 어느 정도가 많은 거죠? 그러면?
그냥 조금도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, 사실.
아, 지금 그, 정- 그 정도예요?
<laughs> 네, 왜냐면 당장 대주주가 돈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그냥 기업 가치를 좀 더 키워서 자신의 가치를 함께 높여서 어, 조금씩 자기 지분을 팔면서 이득을 실현하는 게 저는 올바른 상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어. 음. 음, 일단 최대한 구주 매출은 없는 게 좋다.
네.
어.
그러니까 기업의 입장에서도 좋고 청약에 참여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도 좋거든요.
음.
근데 지금 최근 상장하는 SK아이이티의 경우에
아, 이제 조만간 그 뭐냐, 그 기사에서 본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거기가. 어.
어, 대주주가, 최대주주가 그 SK아이이티의 지분 구십 퍼센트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가지고 있는데요.
아, 네네네.
이번에 상장을 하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를 구주 매출입니다.
이거 어떻게 봐야 되죠, 그러면? <laughs>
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상장을 통해서 그 육십 퍼센트의 지분, 그러니까 육, 그 상, 어, 공모금액의 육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잖아요.
그쵸.
네, 그만큼 네, 돈이 필요하다고 볼 수도 있고, 뭐 자기 지분을 나중에 팔면 팔수록 더 이득인데 이런 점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는 거죠.
그러니까 돈을 버, 버는 거잖아요. 그만큼 팔아서. 음, 음,
예를 들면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경우 어, 이십오 퍼센트? 이십오 퍼센트인가? 아까 약 이십오 퍼센트를 구주 매출을 했는데요. 자기 지분을 팔았고 그 당시에는 공모가가 사만 구천 원이었어요. 그러니까 주당 사만 구천 원에 팔았는데 얼마 전에 좀 논란이 됐죠. 블럭, 그러니까 블락딜로 되게 많이 자기 지분을 팔았거든요.
음. 아,
근데 그때 지분을 약 십이만 원에 판 걸 생각해보면 그럼 늦게 팔면 팔수록 기업 가치가 올라가면 결국 더 비싸게 팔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자기 지분을 많이 뭐 빠르게 팔지라는 생각을 청약자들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.
음, 음. 그러면은 그 말을 약간 좀 곱씹어서 의미를 생각해 보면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나 에스케이 바이오팜처럼 에스케이아이 뭐죠?
아이이티요.
아이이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이렇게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다. 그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 건가요, 그러면?
아, 근데 이게 공모주가 매우 어려운 건 변수가 매우 많아요.
음,
그러니까 아무리 안 좋은 기업도, 그러니까 뭐 역으로 생각해 보시면 아무리 이상한 기업도 누군가가 사주면 올라가잖아요.
그쵸.
저는 항상 반성을 많이 하는 게 삼성중공업 우선주를 보시면 <laughs> 논리적으로는 상식적으로 본주의 가치와 우선주의 가치가 저렇게 차이 날 수 있는 경우는 단 두 가지 경우밖에 없잖아요. 근데 그 경우라 하더라도 저렇게 과도하게 저렇게 올라가는 건 단순히 그냥 유통 물량이 적고 그 개인들의 그 누군가는 더 비싸게 사줄 거라는 믿음으로 몰리니까 그 결과가 나오잖아요.
음.
이 상장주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이성적으로 어, 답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서 좀 어렵습니다.
그러면은 뭐 결과적으로는 그때 가서 이제 수요 예측 결과라든지 기관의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라든지 그런 것들 다 따져보고 그대 그래 그때 가서야지 이제 뭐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겠네요.
네. 어, 그쵸. 어, 뭐 저만 고고하게 아, 이 회사는 가치가 없어 라고 하면 아니야, 시장은 이거 가치 있는데?
음, 음,
하면 <laughs> 저만 수익을 못 보는 거잖아요.
음, 그쵸, 그쵸.
아니면 어, 난 이거 되게 가치 있는데? 라고 생각했는데 시장에서 그거 가치 없어 라고 하면 저는 손해를 보는 거고요. 그래서 이 공모주 투자가 장점이 되게 시장에 겸손해집니다.
음.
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기의 그 생각을 지키면서 시장의 판단과 흐름도 어느 정도 반영할 줄 아는 유연함이 있어야 투, 어, 투자 수익률이 조금 높아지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사실 그런 것도 확인이 또 가능하잖아요. 어떻게 보면 미리.
어, 그쵸.
또 그게 또 장점인 것 같네요.
네. 패를 다 보고, 아니, 어, 패를 다, 패를 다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오픈된 뭐 게임이라고 해야 될까요?
음, 음. 그리고 제가 이제 들은 건데 이게 공모가가 보통 이 작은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 만 원 정도?
음.
뭐 그 정도인데 또 약간 좀 사이즈가 큰 주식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좀 높은 경우도 있잖아요.
음.
근데 이게 사실 valuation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건데 만 원 언저리나 그런 공모가가 형성돼 있는 주식은 상장하고 나서 보통 이제 공모가를 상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공모가 단위가 좀 높아버리는 그런 주식? 그런 주식들은 약간 좀 그런 만 원짜리보다는 좀 성공 확률이 덜한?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이게 혹시 왜 그런지 좀.
네, 제가 분석을 했었는데요.
네, 네.
저도 너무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 시장이 이성적으로만 설명은 되지 않으니까 어, 이건 제 추정이지만 사람들이 주가를 얘기할 때 사실은 기업 가치를 봐야 되잖아요.
음,
시가총액을 봐야 되고 기업 가치를 봐야 되는데 많은 투자자들이 얘기할 때는 주가로 얘기해요.
그쵸. 음,
에이, 그 회사 어? 팔만 원이라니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라고 얘기하거나 와, 팔천 원이면 매우 싸네.
음,
사실은 그 발행 주수를 다 곱하고 시가총액으로 계산해야 그 주당 가치에 비해서 싸고 비싸냐에 따라 판단을 내려야 됨에도 그냥 그 숫자에 매우 그 매우 집중하게 되는 거죠.
음,
그래서 뭐 실례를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청약을 제가 분석했을 때 만 원 이하가 서른여덟 건, 서른여덟 건 정도가 진행됐는데요.
음.
그중 손해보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.
어,
그리고 어, 삼만 원 이상인 경우가 삼십 건 정도가 있었거든요. 삼만 원 이상인, 그러니까 공모가가 삼만 원 이상으로 확정된 경우 삼십 건 중 열다섯 건이 상장 당일 공모가를, 어, 하회한 적이 있습니다.
어, 절반이네요. 거의.
네.
그래서 확률, 확률이 상당히 낮은 건데, 그 정도면. 그죠?
근데 왜냐하면 이 삼만 원이 넘는 것 중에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은 예를 들면 뭐 누가 봐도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에스케이 바이오팜이 사만 구천 원이었고요. 음. 빅히트가, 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십삼만 오천 원이었고, 이런 걸 감안해 보면 네, 빅카드를 재고하고 나면 되게 위험한 느낌이 드는 거죠.
아, 더 안 좋은 거구나. 그러면 반타작도 안 되는 거구나.
그래서 제가 왜 이럴까라고 생각했을 때는, 어, 만 원짜리 기업이 시초가 상한가를 기록하면 이만 원이 되고 음. 그날 따상을 하면 이만 육천 원이 되거든요. 이게 참 계산하기 편한, 편한 경우인데 음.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딱 이렇게 상장을 해줘서 <laughs> 계산이 예, 딱 만 원, 그래서 이만 원, 이만 육천 원 이렇게 계산이 심플하게 끝났어요.
만 원으로 딱. 어.
그리고 정확하게 이만 육천 원으로, 어, 음. 상장 당일 마무리가 됐고요. 근데 예를 들면 십만 원이란, 어, 뭐 기업이 공모가가 십만 원으로 정해졌다고 하면, 어, 십만 원도 살짝 비싸다는 느낌 들잖아요. 그러니까 기업 가치 몰라도 어, 주가가 한 주에 십만 원이 하면 되게 비싸다는 느낌이 드는데 뭐 시초가 더블이 되면 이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다시 삼십 퍼센트 하면 이십육만 원이 되겠죠.
음.
그러니까 이만 육천 원하고 이십육만 원하고는 너무나 큰 네, 심리적인 갭이 있는 것 같아요.
어, 약간 심리적인 그런 가격 단위에 대한, 아, 그런 게 좀 있구나.
네. 그래서 좀 기업 업체들한테 좀 팁을 드리고 싶은 게 무상증자를 좀 많이 하시든가 <laughs> 네, 액분을 좀 하셔가지고 <laughs> 낮게 상장하는 게 유리한 것 같습니다.
아, 아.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사실 액면 분할이나 뭐 무상증자도 기업 가치 뭐 긍정적인 이벤트가 아니거든요.
아무 의미 없죠. 네.
그냥 그냥 수량을 늘려주고 좀 가격 단위를 좀 싸지게 해준다는 건데 일반적으로 또 호재로 인식이 돼서 주가가 반응하기도 하니까 확실히 좀 이 주식시장에는 뭔가 이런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메커니즘은 있는 것 같긴 하네요.
네. 그쵸. 네. 그쵸.
확실히.
근데 그거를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외면하면 네, 저만 그냥 뭐 수익을 못 내는 거죠.
안 된다. 그죠? 좀 겸손하지 못한 행동이죠.
네. <laughs>
<laughs> 음, 알겠습니다.